좀비 로라가 머리를 잃어버렸어요. 스팽글 천으로 만든 꼬리를 입혀주세요. 인형을 파란색으로 칠해요. 꼬리가 찢어졌네요. 뼈가 보일 정도예요. 라일락 화장을 해요. 머리도 잊지 마세요.
Uh-huh.
우와, 긴 파란색 머리가 좀비 인어에게 잘 어울리네요. 반짝이로 예쁘게 꾸며요. 유연한 플라스틱으로 지느러미를 만들고 검정 글루로 결을 살려요. 점박이 튤 지느러미로 꼬리 옆을 장식해요. 완벽한 인어 의상이에요. 호수에 갈 시간이에요. 로라는 호수에 살아요.
Mm-hmm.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죠. 장난을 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야호! 여기야, 이리 와. 기다리고 있어. 음, 여자 목소리가 들렸는데? 응? 얘들아, 방금 소리 들렸어? 설마, 정말이네? 노랫소리 같아. 친구들이 호수로 다가가자 갑자기 좀비가 나타났어요. 으아, 도와줘! 뛰어! <laughs> 겁주기 정말 쉬운데? 착한 요정 폴라가 바닷속을 탐험하려고 해요. 반짝이는 부드러운 천으로 꼬리를 만들어요. 위에는 망사비늘로 덮였어요. 우와, 옷이 반짝거려요.
Mm.
반짝이고 투명한 테이프로 아름다운 날개와 지느러미를 만들었어요. 풀로 붙이고 무늬를 더해요. 날개는 방수고 지느러미는 속도를 올려줄 거예요. 화려한 꼬리는 크리스탈과 조개들로 장식되어 있어요. 금과 진주도 더해요. 멋져요. 폴라도 마음에 드나 보네요. 인어의 삶이 이렇게 흥미진진한 줄 몰랐어. 요정은 바닷속을 수영하는 걸 좋아해요. 여기선 항상 신기한 것들을 발견하죠.
Mm-hmm.
우와, 이게 뭐지?
Hmm.
어머, 난장판이야. 큰 파도가 덮쳐서 그럴 거야. 그렇다면 짜잔! 깨끗해졌어. 이제 편하게 수영할 수 있지. 음, 청소는 했는데 내 머리를 깜빡했네. 물속에서 미용사를 어떻게 찾지? 스스로 해봐야겠어.
Mm-hmm.
우와, 조개껍질. 진주랑 크리스탈이 머리를 완성시켜줄 거야. 마법을 쓰자. 아름다운 왕관이 완성됐어요.
Uh-huh.
이제 머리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 이 오징어는 로라의 좋은 친구예요.
찰흙으로 눈꺼풀을 만들어요. 우와, 귀여운 눈이에요. 밝은 색으로 눈에 띄게 색칠해요. 눈으로 주위를 둘러볼 수 있어요. 뾰족한 미소가 귀엽네요. 스터드가 박힌 목줄을 달아요. 인키, 양치하는 거 잊지 마. 예쁜 미소 좀 보세요. 바닷속 세계는 놀라워요. 하지만 무서워할 필요 없죠. 나 보고 싶었어?
Hmm.
아기 인키야, 인사해. 로라는 인키랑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아요. 강아지처럼 귀여워요. 조개 주워와. 인키가 조개를 주우러 가다 이상한 걸 주워 먹었나봐요. 토로했어요. 빨리 나, 아가.
Mhm.
친구들이 가라앉은 배 주위를 수영하고 있어요. 나비 해마가 오징어의 시선을 끌었어요. 으아, 인키! 또 찾으러 다녀야 되잖아. 요정도 반려동물이 있어요. 꼬불꼬불한 꼬리와 긴 얼굴, 그리고 지느러미가 있죠. 너무 귀여워요. 눈도 잊지 마세요. 모든 해마들은 독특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날개는 반짝이와 라인스톤으로 덮여있네요. 긴 속눈썹 좀 보세요. 잘 놀다 와, 아가. 나비 해마가 바닷속을 헤엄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다가왔네요. 해마가 무서워서 소리를 질렀어요. 저리 가! 이리 와, 아가. 내가 지켜줄게.
Mhm.
요정과 해마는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나무 막대기로 이젤을 만들어요. 지지대는 미역으로 덮여 있어요. 작품을 만들 시간이에요. 요정 인어가 페인팅을 해요.
Mhm.
창의력을 펼쳐볼까요?
Hey.
모델 오디션을 열어야겠어요. 옵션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어려워요.
Yay!
어머, 플라운더, 오늘 너의 날이야. 요정은 그림을 잘 그리지만 물고기에게 장난을 치기로 했어요. 플라운더 인내심에 한계가 왔어요. 됐다. 뭐야, 이게 나라고? 장난이야. 화내지 마. 초상화 어때? 너랑 똑 닮았어. 현미경을 만들어요. 스티로폼과 콘택트 렌즈 통을 사용해요. 먼저 기초를 만들어요. 숟가락과 아이스크림 막대가 도와줄 거예요.
틀을 검정으로 칠해요. 현미경은 진흙과 미역으로 덮여 있어요. 오늘은 어떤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될까요? 좀비 인어는 실험실에 있어요. 바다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물고기를 좀비로 변하게 하는 슬라임이야.
음.
인어가 열심히 실험을 하죠. 부드럽고 미끄럽고 찐득해. 실험실에 가져가서 조사를 해봐야겠어.
아하.
도구들이 언제나 곁에 있지. 아무 반응이 없잖아. 색도 변하지 않아.
음.
물고기는 영문을 몰랐고 지금은 인어도 대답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다른 돌에서 채취해서 큰 튜브에 넣어봐야겠어.
음.
우와, 엄청난 반응이야. 이것 좀 봐. 물약을 만드는 마녀 같아. 어머, 일이 너무 커졌네요. 안 돼, 초록색으로 변하겠어. 잠깐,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 내가 놓친 게 있나? 당연하지! 난 좀비잖아. 그래서 효과가 없는 거야. 좋아, 좀비 물고기 계속 실험해보자. 오래된 붓의 털을 잘라내고 꽃잎 위에 반짝이를 올려요. 지팡이 위에 마법 크리스탈이 달렸어요. 나비 모양으로 꽃잎을 붙여요. 그 다음 핑크색 깃털을 달아줄게요.
와우.
누가 내 오징어를 괴롭힌 거야?
음.
내 아기를 놀라게 했어. 큰 싸움이 일어나겠어요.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니까. 하지만 인어들은 금방 눈치챘어요. 둘이 좋아하는 것 같아. 반려동물의 러브스토리가 친구의 연을 이어줬네요. 플라스틱 통을 준비해주세요. 투명한 면에 인쇄된 디자인을 붙일게요. 물속에서 오래 있던 철이에요. 건축용 폼을 붓고 안에 통을 넣어요. 날카로운 캔 뚜껑을 조심하세요. 이 이상한 냄새는 뭐죠? 수르스트레밍이에요. 발효된 생선으로 만든 음식이죠. 슬라임을 조심해요. 닦아내기 힘들 거예요. 으! 로라가 새로운 친구를 자신의 왕국으로 초대했어요. 편하게 둘러봐.
아하.
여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조각상이야.
무서워. 이런 예술작품은 별로야. 으, 이 냄새는 뭐지?
Ew.
요정이 충격을 받았네요. 빨래 집게 없이는 수르스트레밍의 냄새를 견디지 못해요. 미안, 나는 꽃에 적응이 돼 있어서. 괜찮아, 다 마음에 들 순 없지. 영상에 좋아요와 라리루의 구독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인형 아이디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